자신들의 이러한 행복의 조건들에 대해서 잘 몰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를 가는 도중에 쓴물을 만났다고 해서 원망을 했습니다. 불평을 했습니다. 자신들보다 더 불행한 사람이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혹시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나보다 더 힘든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라. 나 같은 인생은 없어요. 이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마라를 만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오늘날도 너무나도 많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근데 사실 이들의 원망과 불평은 지극히 잘못된 일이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종착역이 어디입니까? 그들의 종착역은 광야가 아닙니다. 마라가 아닙니다. 가나안입니다. 마라는 가나안을 향해 가는 도중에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마라에 아무리 쓴물이 있다 할지라도 거기는 지나가는 과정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곳은 지나가는 곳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겨운 일을 만났, 만났다 할지라도 그것은 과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만약 마라가 그들의 가나안이라면, 최종 목적지였다면 그들은 불평을 하거나 원망을 하거나 불행해도 무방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곳이 목적지를 향해 가는 경유지라고 하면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목말라 죽거나 혹은 포기하거나 좌절하라고 그리로 인도하신 것이 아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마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킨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을 마라로 인도하신 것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쓰디쓴 물을 마시게 하는 것과 같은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서 출애굽시켜 예수님을 믿게 하는 목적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가나안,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모두 구원시켜서 천국 백성 되게 하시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마라를 거쳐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가기 위해선 반드시 마라를 지나가야 했듯이, 그래서 여러분 중에 살아오시면서 마라를 만나지 않은 분이 한 분도 없는 줄로 압니다. 우리 모두 다, 다 마라를 만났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마라에 머물고 계신 분들도 있을 줄로 압니다. 지금 나는 불행하다고 여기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나? 다른 사람은 이렇게 안 사는데 나만 왜 이럴까? 이런 분들 혹시, 혹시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나의 이 불행한 환경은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 과정일 뿐이다. 고로 나는 이 어려움 때문에 절대로 잘못되지 않는다. 이 일 때문에 나는 실패하지 않는다. 그러니 좌절하지 말자. 여기서 포기하지 말자. 이 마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도록 하자. 반드시 무슨 뜻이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이스라엘을 마라에 도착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이것을 알아야 문제가 풀리지. 이십육 절이 그 해답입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유하는 여호와임이니라. 할렐루야. 이때까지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직접 만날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애굽의 그 사람의 종으로 애굽인의 명령에 복종하며 살았습니다. 애굽의 문화와 사고방식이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아닙니다. 누구의 백성입니까? 하나님의 백성. 애굽의 삶과 사고방식을 버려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들은 하나님을 만나야만 했습니다. 애굽과 여호와, 세상과 하나님, 출애굽에서 홍해를 건넜음에도 아직도 애굽을 잊지 못하는 애굽의 체질에 푹 젖어 있는 이스라엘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목이 마르게 하시고 마라, 쓴물이 있는 곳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만난 마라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인생의 쓴물을 마심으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불행한 일을 겪음으로 하나님을 발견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에게 왜 마라가 필요합니까? 우리는 마라를 겪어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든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돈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애굽적인 사고방식을 내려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행복의 조건이 사실 무엇입니까? 돈만 많이 벌면 행복하리라. 아닙니까? 출세하고 성공하면 행복하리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넓은 집에서 건강하게 살면 행복이다. 이렇게 살지는 않았습니까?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런 세속적인 방법을 다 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애굽을 진정으로 떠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 자녀가 되었으니 내 뜻을 따라 살라고 말씀합니다. 내 말을 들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라의 쓴물을 마시게 해주십니다. 우리에게 원망거리, 불평거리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마라를 만난 우리들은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이 불행으로 내 인생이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이유는 마라의 쓴물로 인해서 내가 상황이, 환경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고통스러워하고 불행하는, 불행하는, 불행해하는 그 현실이 바뀔 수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보세요. 마라의 쓴물이 어떻게 변했습니까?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이 어떻게 변했습니까? 단물로 변했습니다. 쓴물이 단물로 바뀐 것입니다. 불행이 행복으로 변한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서 가르치신 나뭇가지를 물에 던졌더니 그렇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우리가 힘들어하고 괴로워합니까? 불행을 왜 호소합니까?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돌파구가 없습니다. 아무리 보아도 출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힘겨워하고 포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는 안 돼. 절대로 저 사람은 안 변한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절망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보세요. 불행이 행복으로 바뀌는 것은 의외로 너무도 단순하고 간단합니다. 나뭇가지를 물에 던지는 것입니다. 이 나뭇가지는 흔한 것입니다. 찾으려고 애를 쓰지 않아도 얼마든지 구할 수 있는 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행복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별난 것도 아닙니다. 나는 없는데 다른 사람에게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흔합니다. 나한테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다만 안 보일 뿐입니다. 내 입맛에 맞지 않는 삶 때문에 찾지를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조금만 바꾸어도 행복해집니다. 불행 곁에 행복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똑같은 돌이라도 눈을 감으면 걸림돌이지만 눈을 뜨면 그 돌이 디딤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의자를 못 보면 걸려 넘어집니다. 그러나 두 눈을 뜨고 보면 의자는 편히 앉을 수 있는 쉼터의 자리가 되어집니다. 문제는 우리가 못 보는 것입니다. 원망거리 옆에 감사거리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불행 옆에 행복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아시길 바랍니다. 이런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 이십칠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물 곁에 장막을 쳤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아시스가 있었어요. 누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막이 아름다운 것은 그 안에 오아시스가 있기 때문이다. 오늘 여러분 영상을 보셨어요. 이스라엘이라는 미국이 그 사막 땅을 개간해서 옥토로 만들었어요. 뭐를 공급하니까? 물을 공급하니까. 은혜의 강물을 공급하니까 그곳이 불행한 땅이 아니라 행복한 땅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엘림은 마라에서 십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조금만 더 걸어갔더라면 그들은 원망 불평하지 않을 수도 있었어요. 여러분, 아직도 나 홀로 불행하다고 여기는 분 계십니까? 아직도 나의 삶은 마라라고 하신 분 계십니까? 눈을 들어서 엘림을 찾아보십시오. 행복의 조건을 찾아보십시오.
반드시 엘림이 어디엔가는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행복에 목숨 걸지 마라라고 하는 책을 책을 쓴 리처드 킬슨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지구상의 모든 인간에게는 언제나 문제가 일어난다. 이 문제가 십 년 후에는 지금보다 심각할 수도 있고 덜 심각할 수도 있, 지만 문제 자체는 사라지지 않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문제에 지나치게 얽매이거나 무시하면 삶의 여정은 행복할 수 없다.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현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현재에 충실해야 된다. 고통과 슬픔, 불안과 질병, 소외감, 경제적 어려움까지 우리의 삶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있는 모든 일들이 고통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이 문제들과 더불어 내가 행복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씩 해결해 나가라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마라를 만났다고 불행하지 마시, 불행해하지 말고 내 주변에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라 옆에 엘림이십니다. 불행은 홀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행복이 곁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엘림을 발견한 그 순간 마라의 고생은 아름다운 추억이 될 것입니다. 좋은 간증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라로 끝나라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아닙니다. 그러니 마라 때문에 쓰러지면 안 됩니다. 포기해서도 안 됩니다. 마라가 우리의 종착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의 목적지인 하늘나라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도록 마라 곁에 엘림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금 비록 마라의 쓴물을 마신다 할지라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엘림이 곁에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이 카터 전 미국 대통령에게 물었습니다. 귀하는 언제가 가장 행복하십니까? 그러자 카터는 주저없이 대답합니다. 지금 이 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이 가장 행복한 때입니다. 그 행복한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감으로 말미암아 엘림의 축복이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곁에 불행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불행이 끝이 아니라 우리에게 그 엘림이라고 하는 행복이 주어지는 것을 저희들은 믿습니다. 끝까지 그 엘림의 축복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어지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찬송가 오백구십칠 장 오백구십칠 장 일 절 사 절 부르겠습니다. 이전에 주님을 내가 몰라 영광의 주님을 비방했다. 지극한 은혜 내게 넘쳐 날 불러주시니 고마워라. 많은 일들이 파도쳐도 그 열매는 앞에 안 되어도 주님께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 얻으리라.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내주 역사하심이 오늘 모여 예배하며 정말 그 엘림의 축복을 바라보며 끝까지 믿음으로 전진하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사업터전 위에, 직장 위에, 자녀들 위에, 우리 구세군 명덕교회와 또한 아버지 하나님 해천빌라와 우리 대구 어린이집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